중국을 국빈 방문 중인 이재명 대통령이 조금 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을 마쳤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먼저 베이징 현지에서 김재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십일월 경주에 이어 이번엔 베이징에서 다시 만난 한중 정상. 중국의 중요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인민대회당으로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나란히 입장합니다. 시 주석의 새해 덕담에 이 대통령은 새해 첫 정상외교라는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作为朋友和邻居，中韩应该多走动，常来往，勤沟通。
오늘 만남은 저와 주석님 모두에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시작을 알리는 첫 국빈 정상외교 일정입니다.
이 대통령은 양국 문화교류 활성화와 민생경제 분야 협력과 함께 북한 문제 해결 등 한반도 평화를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하자고 제안했고, 시 주석은 미국의 마두로 축출을 겨냥한 듯 자국 우선주의로 인한 국제 질서의 변화 속에 한중 간 새로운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앞서 이 대통령은 한중 경제인 간담회에서 이른바 벽란도 정신을 제안했습니다. 외교적 긴장 시기에도 벽란도를 통한 한중 교류는 끊기지 않았다며 제조업 혁신과 협력, K콘텐츠 등의 문화 교류를 통해 양국의 협력을 강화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역사로부터 이어져 온 벽란도 정신을 바탕으로 상품과 사람 그리고 문화교류의 돛을 달고 황해의 바람과 파도를 함께 가로질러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 이후 두 달 만에 그것도 새해 첫 정상외교 무대에서 한중 양국 정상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한중 관계 복원을 넘어 이번 만남이 새로운 한중 협력의 시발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베이징에서 MBC 뉴스 김재경입니다.